안녕하세요, 슈북입니다. 오늘은 아마존 순위를 역주행한 충격의 문제작 무라타 사야카의 소멸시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책의 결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설의 내용에 일부 19금적인 요소가 아주 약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줄거리 시작합니다. 아마네는 엄마와 함께 살았다. 엄마는 마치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듯이 아마네에게 아빠와의 사랑에 대해 이야기를 해주었다. 엄마가 들려주는 세상이 아마네의 전부였다. 그래서 아마네는 엄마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올바른 것으로 받아들이며 자랐다. 초등학교 4학년 성교육 시간이 되어서야 아마네는 자신이 인공수정이 아니라 남들과 다른 방법으로 수정되어 태어난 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내 학교의 소문이 빠르게 퍼졌고 남자애들은 저속한 말로 아마네를 놀려댔다. 그날부터 아마네는 매일 도서관을 다니며 올바른 성이 무엇인지 찾아보았다. 아마네가 알아낸 바에 의하면 이러했다. 인간은 과학적인 교미를 통해 번식하는 유일한 동물이다. 제2차 세계대전으로 인해 남성의 수가 현저히 줄어듦에 따라 인공수정 연구는 비약적으로 발전했다. 인공수정을 이용한 수정 확률은 교미보다 압도적으로 높았으며 안전했기 때문에 빠르게 전 세계로 퍼졌다. 그리하여 현재 교미로 번식하는 인종은 거의 없다. 그러나 지금도 인간은 과거 교미했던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연애를 한다. 연애 상태가 깊어져서 발정 상태가 되면 욕구는 각자 스스로의 방법으로 처리한다. 중학교에 올라가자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캐릭터를 사랑했다. 아마네는 어린이집을 다닐 시절 텔레비전 속 라피스라는 캐릭터와 사랑에 빠졌는데 중학생이 되어서도 여전히 라피스를 사랑했다. 미술부에서 만난 남자아이 미즈우치도 라피스를 좋아했다. 그 둘은 라피스 이야기를 나누면서 친해졌다. 그때 아마네는 처음으로 인간에게 발정을 느꼈다. 몸 깊숙한 곳에는 엄마의 말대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교미, 가족인 남편과 근친상간을 해 아이를 갖고 싶은 본능이 숨어있을지도 모른다. 아마네는 확인해보고 싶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미즈우치와 그것을 해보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다. 그로부터 반년 이상이 지나서야 미즈우치와 관계를 가졌다. 무슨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감각이 흥미로워서 그 뒤로도 몇 번인가 더 관계를 맺었다. 시간이 흐르고 그 둘은 다른 고등학교에 입학해 점차 연락이 뜸해지다가 어느샌가 완전히 끊겼다. 하지만 그 후로도 아마네는 인간과 또는 캐릭터와 여러 번의 연애를 거치며 어른이 되었다. 그녀는 인간과 연애를 할 때면 항상 상대방과 관계를 가졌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 행위가 엄마가 정의 내리는 사랑이라는 것과는 다른 것임을 스스로 증명하고 싶었다.
그 즈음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혼을 아이를 갖고 싶거나 경제적 동반자가 필요하다거나 하는 합리적인 이유로 결정했다. 가족이라는 시스템이 살아가는데 편리하다면 이용하고 필요 없다면 이용하지 않는다. 주변만 봐도 결혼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다. 아마네는 독립을 한 뒤 아이를 갖고 싶어 지금의 남편 사쿠와 결혼을 했다. 사쿠는 인간밖에 사랑하지 못했고 그녀 못지않게 사랑에 잘 빠졌다. 그러나 그의 연애는 순탄치 않았다. 그 즈음 아마네의 고향인 지바현은 실험도시로 선정되어 새로운 도시가 되었다는 광고가 자주 TV에서 흘러나왔다. 그 도시는 가족이 아니라 여러 관점의 연구를 통해 탄생한 에덴 시스템 속에서 아이를 키운다. 이 시스템 하에 매년 컴퓨터로 주민들을 선발해 일제히 인공수정을 한다. 출산된 아이들은 즉시 센터에 맡겨지고 15살이 될 때까지 센터에서 의식주를 제공받는다. 그 시스템 속에서는 모든 어른이 모든 아이의 엄마가 된다. 어느 날 아마네와 사쿠는 각자의 인간 애인에게 버림받고 그 슬픔으로 사랑이 없는 세상으로 같이 도망치기로 한다. 그래서 그들은 지바현으로 떠났다. 그 시점부터는 법적인 혼인관계가 해소되지만 둘은 두 개의 원룸을 구해 705호 남편의 집을 침실로, 704호 아마네의 집을 거실로 사용하기로 했다. 집주인 할아버지는 둘의 관계를 이상하게 생각하는 듯 했으나 이내 그들에게 공원에 같이 가서 아가와 놀자고 제안했다. 그들이 공원에 들어서자 하얀 아동복을 입은 아이들이 일제히 돌아보며 엄마라고 외쳤다. 아이들은 같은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었다. 대충 봐서는 남녀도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똑같았다. 물론 유전자가 다르니 얼굴 생김새는 달랐지만 모든 아가들은 소름 끼칠 정도로 똑같은 표정을 짓고 있었다. 사람들은 아가의 울음도 배변도 모두 하나의 즐길거리처럼 대하는 듯했다. 마치 도시 전체가 아가라는 애완동물을 키우는 것만 같았다. 지난 11월 드디어 집으로 기다리던 엽서가 도착했다. 아마네와 사쿠 둘 다 인공수정 대상자로 선정된 것이다. 그녀는 의사인 중학교 동창 미즈우치의 도움을 받아 몰래 자신과 남편의 유전자로 인공수정을 했다. 미즈우치는 굳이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 물었다. 아마네는 대답했다. 난 우리 유전자를 남기고 싶어. 아가가 아니라 우리 아이를 원해. 미즈우치는 이미 이 도시의 세뇌가 된 듯 그녀를 이해하지 못했다. 아마네와 사쿠는 아이를 낳으면 센터에 보내지 않고 함께 지키자고 다짐했다. 아마네가 유산을 한 건 그로부터 한 달 뒤였다. 그러나 남편은 점점 배가 불러갔다. 아이가 커갈수록 둘 사이는 소원해졌다.
아마네는 피 한 방울 안 섞인 사쿠가 집에 있는 것이 뭔가 불결한 느낌이 들었다. 점차 둘은 각자의 집에서 생활하기 시작했다. 봄이 찾아왔을 즈음에는 남편과 가끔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가 되어 있었다. 그녀가 가족을 원했던 가장 큰 동기는 고독이었다. 하지만 모두가 혼자 사는 이 세상에서 고독이라는 감각 따위는 잊혀진 지 오래였다. 몇 달이 지나고 남편이 아가를 낳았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아마네는 얼른 청결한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다. 남편은 아이를 센터에 보냈다. 아마네는 둘이서 아이를 키우자고 했던 약속을 잊었냐고 물었다. 그러자 그는 생명은 인류 전체의 재산이니까 돌려줘야 한다며 그녀를 나무랬다. 그 모습을 보고 아마네는 이제 다 틀렸다고 생각했다. 그녀도 남편도 이 세상에 적응되어 이 세상의 정상적인 인간이 되어버린 것이다. 정상이라는 것만큼 소름 끼치는 광기는 없다. 이미 미쳐있는데도 이렇게 올바르다니. 이후 남편은 이사갔지만 그의 방은 빈 방으로 두었다. 그는 인류 최초의 남성 출산 성공 사례로 강연 요청이 쇄도했고 병원 연구에도 참여하는 아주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다. 엄마는 그의 출산 소식을 듣고 아마네를 찾아왔다. 함께 홍차를 마시며 엄마는 아마네에게 남의 아이는 이제 그만 신경 쓰고 자신의 아이를 낳으라고 말했다. 아마네는 그런 그녀를 비웃으며 말했다. 엄마, 난 정상적인 엄마가 보고 싶어. 진짜 괴물이 되어버린 듯한 딸의 모습에 그녀는 서둘러 자리를 일어나려 했다. 그런데 현기증인지 아니면 차에 탄 수면제 때문인지 휘청거렸다. 그녀는 초점 없는 눈으로 안간힘을 쓰며 테이블을 잡고 일어나려 했다. 그러나 결국 의식을 잃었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났다. 우리의 아가들은 변함없이 곳곳에 있다. 아마네는 그 후로부터 몇 번인가 더 인공수정 시술을 받았지만 모두 유산을 했다. 하지만 슬프지 않았다. 어디서든 아가의 모습을 볼 수 있었기 때문이다. 집에 들어가려는데 현관 게시판 앞에 하얀 아동복을 입은 키 큰 아가가 서 있었다. 아가들도 처음 이사왔을 때에 비해 훌쩍 성장했다. 첫 번째 인공수정으로 태어난 아가라면 14살쯤 됐을 것이다. 아마네는 별 생각 없이 센터 생활은 어떤지 외롭지는 않냐고 물었다. 아가는 외로운 게 뭐냐고 대답했다. 그녀도 순간적으로 그 감각이 떠오르지 않아서 고개를 갸웃했다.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어떠한 감각인지 기억나지 않았다.
순간 들고 있던 커피가 아가의 하얀 아동복에 튀었다. 아마네는 아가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가 옷을 세탁해 주려 했다. 아가는 주저없이 바지와 속옷을 단박에 벗었다. 그에게는 수치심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듯 보였다. 마치 동화책 속에서 보았던 낙원의 아담 같았다. 밖은 환했고 둘은 아무것도 걸치지 않았지만 아무런 부끄럼도 느끼지 못했다. 엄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아가의 물음에 아마네는 대답했다. 만들어 보려는 거야. 내 몸속에서 지금까지 인간이 해본 적 없는 일을 만들어 보려는 거란다. 쾌락은 어디에도 없었다. 안도감만을 느낄 뿐이었다. 그때 갑자기 벽을 세차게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옆집 705호에서 나는 소리였다. 아마네는 궁금해하는 아가에게 옆집은 사람이 살지 않는 빈집인데 엄마가 거기서 애완동물을 키운다고 말했다. 먹이는 뭘 줘요? 아가가 물었다. 제일 많이 먹이는 건 이 세상이야. 세상을 먹고 그 세상에 딱 맞는 형태로 변화하는 동물이란다. 옆방에서 또다시 커다란 울음소리가 들렸다. 인간이 동물이었을 적의 울음소리는 저랬었지. 그녀는 향수를 느끼며 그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인간의 울음소리는 계속 울려 퍼졌다. 그것이 옆방에서 나오는 소리인지 그녀에게서 나오는 소리인지 알 수 없는 채 아마네는 자신과 연결된 아가의 보드러운 피부를 연신 쓰다듬었다. 어떠셨나요? 제 개인적으로는 결말이 정말 충격적인 작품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한지 궁금하네요. 책을 듣고 느낀 점이나 좋았던 점, 궁금한 점 등 떠오르는 생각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슈북이었습니다. 슈북슈북!